안녕하세요.
이만보다 수술 병상만큼
완주 축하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놀라운 건 백육 개의 눈으로 철저히 모니터링한다는 것.
어, 평소에도 이렇게 러닝을 자주 하시겠네요. 딱 몸을 보니까
어떤 빈틈도
아, 네,
자주 하실 것 같습니다.
용납할 수 없으니까.
크로스핏이랑 런닝을 취미로 하고 있어요.
우리가 놀라운 건
와, 예, 그 마라톤 대회도 그럼 당연히 자주 참여하시겠네요.
네. 네, 풀코스 위주로 일 년에 사 회 정도.
우리
그러면 그 러닝 하실 때 바르시는 선크림 같은 게 있어요?
네.
자, 우리 여러분 그 물품 보관 봉투 가끔 실수 남의 거 가져가신 분이 생긴 것 같습니다.
어, 선크림은 그냥 대회 나갈 때 그때그때 있는 걸 바르는데, 어, 오늘은 특별히 이 러너를 위한 올가 선크림을 발라봤는데, 네, 정말 이게 그 눈에 들어가도 별로 따갑지가 않아서 너무 만족을 많이 하고 바르고 뛰었습니다.
내 봉투가 맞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 아니다 라고 하시면 무대 바라보시고 우측에 운영 부스로 가져다 주시면 저희가 회수해서 본인에게 전달하도록 아닌 걸 들고 계신다.
그러면 향후에도 이 런 선크림을 구매하거나 사용해 보실 의향이 있으신가요?
아니 한번 열어보세요. 내게 아니면 지금 바로 무대 바라보시고 우측에 있는 운영본부에 가져다 주시면 본인에게 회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항상 이게 여름에 런닝할 때 선크림이 눈에 들어가는 게 제일 큰 고민인데, 이거
네네.
자, 잠시 후 오, 육십 언더, 오십 언더는 다 끝났고요.
발라보고 계속 이렇게 눈에 따가움이 없으면 꾸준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
예, 육십 언더 부분 B그룹 출발할 텐데요.
예, 맞습니다. 저희가 이거를 많은 러너들의 의견을 받아서 만든 제품이어서 아마 땀이 흘리더라도 그 아마 눈이 맵거나 그런 거 없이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아직 준비를 마치지 못하신 분들이라면 남자 탈의실 이용하셔서 러닝할 복장, 레이스할 복장 입으시고 그 안에 물품 보관 봉투에 여러분 물건
예, 너무 만족스러워요.
예, 감사합니다.
넣으셔가지고 물품 보관소 B 육십오 번,
그럼 마지막으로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예, 이게 눈에, 눈 따가움과 안녕할 수 있는 좋은 선크림을 만난 것 같습니다.
육십오 번은 몸풀기를 시작으로 B그룹 시작하도록 하겠고요. 우리 A그룹 뛰셨던 분들
감사합니다.
와우, 감사합니다.
오십